다시 한번 오만하고 선민의식에 가득 차 있구나 이런 걸 확인을 했. 대선이었죠.
네.
조기 대선에서 민주당이 집권한 게 과연 민주당의 실력으로, 민주당의 노력으로 집권한 겁니까? 그 추운 겨울날 광장에 나와서 촛불 들었던 그 수많은 시민들, 전국, 전국의 방방곡곡의 국민들 밤새워가면서 촛불 들었어요. 그 국민들이 만들어준 정권이에요, 이 정권이. 그러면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국민들께는 한없이 겸손하고 자신들에게는 매우 엄격하게 그런 자세로 저는 국정을 운영해 나가야 되는데 저는 전혀 아닌 것 같아요.
음. 음, 제가 좀 이야기 좀 드릴게요.
심지어 아니 잠깐 제, 저 오늘 작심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끊지 마세요.
잠깐만요.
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과거 정권은 모든 그 적폐를 몰면서 과거 정권이 했었던 일을 인사하면서 우리가 하는 낙하산 인사는 과거 정권하고 다르다? 아니 세상에 이렇게 이중적인 잣대가 어디 있어요. 이거는 오만하고 선민의식에 그 신사무관 말 갖고 따지자면 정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어요. 저 복지부에 있을 때 보고하러 들어오는 실국장 따라 들어오는 사무관들이 있어요.
네, 네.
사무관들이 아이디어도 참신하다. 그래서 따로 불러서 제가 얘기도 듣고 싶을 정도로 괜찮은 사무관들 굉장히 많고요. 근데 이번에 이 사건 터질 때 뭐 삼 년짜리 신창이 무슨 기법이니 뭐 정부다워 무슨.